오늘 성산 일출봉을 오르고 있습니다. 산이 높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산이 아주 높네요. 산이 높아요. 올라올수록 경치가 더 자꾸 좋아 보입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오면서 경치를 보니까 심심하진 않네요. 바위 한번 보고 올라가고, 바위 한번 보고 올라오고. 그러나 해가 벌써 뜨는 것 같은데 강기가 정상이 좌측이야? 아니, 정상이야? 여기 정상이야? 아, 여기가 정상이 보이네. 그게 정상이야?
좋아요.
좋아요. 사람들이 많이 왔네.
혼자서?
아까 먼저 올라갔는데.
해가 있으면은 내가 하트 속에 그 태양을 담고 담아주고 싶은데.
여기가 성산 일출봉 정상 올라왔습니다. 주위의 배경도 멋있네요.
구름 때문에 이거 한 단계 밑에.
이거 뜬 건가?
아니, 그냥
안 뜬 건가 모르겠네.
해 안 뜨고.
해가 뜨는 곳입니다. 여기도 분화구처럼 생겼네. 관광객들이 많이 왔네요.
어디 갔지? 정락TV 환영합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네요. 여기도 정상에 많은 분들이 해맞이를 하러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날씨가 구름이 끼가지고 해가 안 보입니다.
어디 가는 거야? 경치는 좋네요. 경숙 여기 있네. 해맞이 보러 놀러 왔습니다. 해가 어디 있어요? 해가 안 보여요? 안녕하세요. 어디 많이, 많이 뵀던 분들이 여기 있네.
날이 밝았습니다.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 쪽이 찍어줘.
일출봉 정상에 왔습니다.
아니, 구독 좋아요 여기 찍어주세요.
어디에요?
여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에요? 예, 사모님들이 오늘 어디든 많이 뵀던 분이네요.
정우야. 주세요. 구독 좋아요.
해가 다 떴습니다.
영수가.
이거 먹고
찍어주라고.
아니, 들어오라고.
아, 들어라고.
들어오라고.
아니, 저기서 찍어. 저기 아니 아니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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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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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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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게.
<laughs> 여기
일출봉 가리지 말고.
이리 온나, 온나, 빨리 온나.
일출봉.
이것도 나오는데.
아니 누가 또 오란 말이고. 일출봉 정상에서 기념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주 이쁜 경남 애들이네.
세워 세워.
분화구가 있고 해가
세워라, 무조건.
떴습니다.
그래. 무조건 써야 돼.
떼십니다. 온다 온다.
그 해저 나중에 밑에 내려가도 있다.
일출봉 정상이네요. 정상입니다. 해가 구름이 끼가지고 조금 늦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 다 늙어서 이제 뭘 고통도 없어요.
분들이 돌아가면서 구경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장소를 잘 설치를 해놨네요. 맞습니다. 날은 밝았는데 구름 때문에 조금 늦게 보일 것 같아요. 조금 보이긴 보이겠다.
망했어요. 저 구름에.
분화구가 있어가지고, 야, 여기 진짜 경치는 좋네요. 경치는 좋습니다. 해가 보입니다.
혹시라도 또 실패.
조금만 기다리면 보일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해가 보이네요. 오늘 성산 일출봉에서 해를 뜨는 것을 구경하려고 많은 분들이 모여 있는데 구름 때문에 해가 조금 늦게 보입니다.
동화가 어디 갔지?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안 춥다.
이제 해가 조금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뿐히 고개를 들고서 수줍은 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한번 보자, 보자, 보자. 하늘이 맑다. 푸르네. 푸른 하늘이 보입니다. 푸른 하늘이 보입니다. 푸른 하늘이 보입니다. 바라보는 하늘을 봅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응. 기도하는 노래가 생각나네요. 아. <laughs> 나옵니다. 해가 이제 조금 나오네요.
오늘 해가 높이 떠서도 보여주기 싫어합니다. 이제 보일라 그러네. 이 조깅 코스가 많네요. 조깅 코스 저렇게 돌아가지고 쫙 돌면은 멋진 조깅 코스가 될 것 같아요. 아, 바위가 멋진 바위도 있고, 멋진 해가 조금 올라오네요.
아, 지름길 올리고 올라오기 싫은갑다.
그래요. 오늘 보여주기 싫은 해를 억지로 보고 있습니다. <laughs>
빙수가 나 혼자 똑사진 하나 찍어줘. 아니, 내 뒷모습.
제가 보이는 것 같네요. 올라옵니다. 기다리던 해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높이 뜨는 해가, 높이 뜨는 해가
올라온다, 이제. 올라왔다.
보입니다.
올라온 거 맞잖아.
올라오고 있습니다. 구름 사이로 올라오네요.
표현이 너무 귀엽다. 삐지? 하고 나간다. 삐지?
모습을 보입니다. 모습을 보이네요.
바다 위에도 딱 올라와야 되는데.
일찍이 아니고 언제나 쇼니다.
완전히 해가 보입니다. 완전히 올라왔네 이제. 떴습니다. 일출 마치고 하산길입니다. 해가 구름이 끼가지고 조금 늦게 떠도 완전히 다 뜨는 것을 보고 확인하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침 일찍이라서 사람이 별로 없네요. 일출봉이 해를 보러 오는 사람도 많지만은 해를 안 보고 제주도 오면은 꼭 한 번쯤은 들리는 곳이 성산 일출봉입니다. 보고 하산 내려갑니다. 내려간 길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계단은 잘 되어 있습니다. 다른 분들 잘 내려가네 진짜. 계단을 따라서 내려가 봅시다. 내려가는 길에 바위가 하나씩 하나씩 좋은 바위들이 많이 있어요. 좋은 바위들이. 보세요. 이것도 바위 멋있다. 바위가 진짜 멋있게 생겼어요. 저는 지금 독수리 콧불 머리처럼 생겼네. <laughs> 바위가 이상하게 생겼네 진짜. 좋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바다 풍경이 좋습니다. 아, 보세요. 내려가니까 좀 편타. 아까 올라올 때는 힘이 들더니, 아, 이것도 바위가 멋있고, 이곳이 이렇게 바위가, 생긴 것이 대단하네, 진짜. 내려가 봅시다. 내려가는 길도 아름답습니다. 자, 자. 벌써 딴 사람 다 갔나? 빠르네. 아이고, 가봅시다. 가봅시다. 저기 바위가 멋있고. 야, 바위들이, 멋있는 바위들이 많이 있으니까 좋네. 멋있는 바위들이 있으니까 좋아. 여기는 외국인들도 많이 온다, 그제? 계속 계단이네.
I was
겁나다. 계단이 많다.
I think it's your shoes, honestly. It's very, like, see the bottom? Yeah. You need to get yourself this one
I like low-key want either like those or like
어휴, 한참 내려가네. 이렇게 멀리 올라왔어, 우리가.
Don't get high
계속 내려갑니다. 하산길은 힘이 안 드는데 아까 오르막길은 힘이 들었어요. 여기는 제주도 오면 꼭 한번 가볼 만한 성산 일출봉입니다. 이건 계단이 좀 폭이 넓다. 응. 거의 다 내려온 것 같네. 금방 내려오네. 내려가면 금방 내려오네.
That's nice if you go for sunrise, you don't have to pay for entry.
Yeah.
Everyone just
차차 봅시다. 계단이 폭이 더 넓어졌어요. 앞에 멋있는 아주머니들이 지나가고 있네요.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돌하루방. 아, 좋은 길이 왔습니다. 아, 이 길이 좋네요. 좋고요. 숲속으로 걸어가는 아침 공기가 참 좋습니다. 아침 공기를 마시면서 잘 내려오네요. <laughs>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갑니다. 오늘 일출봉 안 온 사람들은 좀 억울할 것 같아요. 보니까 힘들어도 제주도 와서 한번 보고 가니까 뭔가 뿌듯한 느낌 듭니다.
뭐
아, 거의 다 내려왔다.
그리고 니 어제 노래방에서 네가 제일 니
아,
예, 귀엽게.
완전 일색상이었다. 맞지?
그래.
아니, 난 어디 나가지 저렇게 신나게 놀아 이랬더니. <laughs>
완전 조경숙이 세상 아니었나?
나 집에서 어떨 때는 청소하고 빨리 갈 때는 어차피 샤워해야 되잖아. 그럼 몸에 좀 땀을 좀 닦아야 되잖아. 그만 또 춤춘다 이거 혼자서.
저기 말이야. 아, 말. 아유,
다 있잖아. 몸을 아주 피곤하게 해가지고 이제 몸을 릴렉스하게 해가지고 이제 스트레칭하고.
내려간다. 해가 없다.
뛰거든. 불 꺼서 뛰거든. 불 뛰도 어제 불 꺼서 뛰고도 어인데.
좋다, 야. 좋습니다. 이제 거의 내려왔습니다. 이게 등산길, 아, 이게, 아, 이 등산길이네, 여기는. 등산길. 아, 오르막길 내려가는 길이야. 아, 하산길. 이 하산길이고, 이 오르는 길이구나.
올라오는
하산길입니다.
산길로 올라와.
좋습니다.
저기
아, 여기 해가 보이네요.
이리로
뭐, 여기 해가 더 잘 보이네. <laughs>
아, 해 완전 떴다.
완전히 해가 떴습니다. 여기가 내려가는 길이고, 저기 올라오는 길이구나.
술들을 많이.
돈이니까 돈 먹었어.
아, 자, 조깅하기 좋습니다. 하나, 둘, 뭘 찍어? 다 찍었다, 이거.
여기서 찍으면 되겠다, 여기서.
자, 네, 이제 일출봉 갔다가 내려오는 길인데 다 왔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일출봉이 바위가 멋있어요. 바위가, 와, 바위가 쭉 내려오면서 보니까 보세요. 바위가 아름다워요. 바위가, 아, 바위들이 층층이 이렇게 돼 있어요. 층층이. 층층이 돼 있어요. 이쁜 바위 보세요. 이쁜 바위. 이쁜 바위야. 저희도 밑에 뭐 있어요. 어디야? 해녀집이네. 해녀집. 해녀집이 있습니다. 경치가 좋네요. 살짝 내려가 봅시다. 길을 돌아봅니다. 여기 외국 관광객들도 많이 찾아오네요.
오, 아니. 또 넘어가야 돼, 우리?
여기가 나가는 곳이고,
아니,
어디로 가야 되노? 여기는
친구들은 전망대로 안 갔겠지.
어디 가는 곳인데? 전망대 가는 곳이지. 아, 여기 전망대 가는 곳이네요. 나가는 곳입니다. 내려오면서
여기 지금 여기 바위가 멋있다.
바위 멋있다 찍어줄게. 자.